플러스 x의 n승의 전개식에서 x의 8승, x의 9승, x의 10승의 계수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 저것도 2분 i의 n승이라 적혀져 있죠. 그럼 뭐야? 여러분 x의 8승의 계수가 궁금하다. nc 뭔 거야?
8.
8인 거야. 맞죠? 그럼 얘는 뭐야? 계수가 nc99, 얘는 뭔 거야? nc10이 돼버린다고. 근데 이게 등차 수열이래. 그럼 뭘 써야 되죠? 네 글자? 등, 차, 아니
B. 차. 차.
잘못 나온 거죠?
네.
등차 중항을 써야 되는데 이걸 몇 배 하면?
두 배.
이 양옆에 있는 합이랑 똑같다 이거야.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2 곱하기 NC 뭐야? 는 NC8 더하기 뭐야? NC 10 이렇게 되는데 n만 알고 있고 이 뒤에가 궁금했으면 훨씬 쉬웠을 텐데 문제는 이 n이 지금 미지수죠. 그럼 내가 이 조합의 일반항을 써야 돼요. 자, 일반항이 뭐냐? N 마이너스 몇?
네? 그게 뭐예요? 아.
헐. 우리가 NCR을 물론
마이너스.
이거 factorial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factorial을 여기서 일단 먼저 제거한 다음에 들어가니까 이거잖아요. n factorial.
네.
걔도 화가 났다 이가. 이 때문에.
쌤이 저 혼내서 그런 거잖아요. 제 편 들어주는 거예요.
설탕 때문에 씨.
쌤 시끄럽다.
이걸 이렇게 만들어. 왜냐면 이 조합 상태에서 지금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는 n-10의 factorial, 10 factorial, n factorial. 그럼 등식에서 모든 항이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가 있는데 n factorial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촥, 촥, 촥이 된다고. 맞지? 자, 8팩이랑 9팩이랑 10팩 중에서는 8팩이 제일 작죠? 8팩으로 나누는 거야. 8팩으로 나누면 얘는 9만 남을 거고 얘는 9랑 10이랑 남아서 9, 10만 남으면 될 거예요. 넌 촥이 됐고. 여기까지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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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factorial을 최대한 겹친 거 없애줘야 돼. 자, 이번에는 반대로 이거는 똑같은 수에서 8을 뺀 거고 9를 뺀 거고 10을 뺀 거니까 이번에는 이게 제일 작다고. 맞잖아. 같은 거에서 제일 큰 수를 뺐으니까. 그럼 이걸로 이제는 버려야 돼. 이거 다음에 하는 게 n-8, 그 다음에 n-9 곱하기, 그 다음에 n-10 이렇게 되잖아. n-10부터 쫙 다 버리고 남은 놈이 뭐냐면 n-8이랑 n-9만 남은 거야.
네.
그래. 그 다음에 n-9 factorial은 그 다음 항에 n-10부터 쫘라락 더 곱해지는 거니까 여기는 n-9만 남는 거야. 이렇게.
네.
여기까지 일단 정리가 되셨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건 2차 방정식 만드는 거지. 모든 이 분모에 지금 90이랑 n-8, n-9를 다 곱해줄게요. 모든 항에. 그럼 여기서 90이 곱해지는 거니까 20에다가 n-8, n-9에서 n-9는 약분돼서 n-8만 남죠? 내 말 알아듣지?
네.
오케이. 그 다음 여기는 90 곱하기 n-8, n-9라고 했는데 얘가 촥촥 됐죠? 누구 숫자 누구 남았어? 자, 어떻게 이거 양옆에 뭘 곱하고 있냐면 90, n-8, n-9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이 항이랑 저거 저거 다 사라지고 뭐만 남아?
90.
90이 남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는 90만 약분되고 뭐 남는 거야?
N-8.
n-8, n-9이 남는 건 거야.
N-
이거 이제 정리하셔가지고 n이 20보다 큰 해만 찾아내시면 돼요. 그럼 내가 안 한다.